비문증에 좋은 네 번째 방법은 우리는 이 음식만 먹는 게 아니라 코를 통해서 우주의 에너지와 산소를 흡입하게 됩니다. 그래서 유산소 운동을 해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유산소 운동을 하지 않으면 내 몸이 엄마 뱃속에서 만들어진 그대로 기초대사량대로 몸이 활동하게 됩니다. 기초대사량을 하게 되면 나이가 먹을수록 찌꺼기가 자꾸 쌓입니다. 그래서 나이가 먹을수록 유산소 운동을 해서 맥박이 72번 뛰는 것을 한 100번 정도로 좀 뛰게 하는 그런 시간을 갖는 것이 필요합니다. 그래야지 노폐물이 쌓이지 않고 혈액순환이 안 되고 찌꺼기가 자꾸 혈관이 좁아지고 막히는 것을 맥박을 빠르게 하는 유산소 운동을 함으로 인해서 말초에 혈액순환을 잘 시켜주고 눈까지, 눈의 유리체까지 신선한 피가 돌게끔, 또 유산소 운동은 눈뿐만 아니라 뇌에도 혈액 공급을 잘 되게 해서 머리도 총명하게, 치매를 예방하는 큰 방법 가운데 하나가 유산소 운동, 산소를 공급하는 운동을 해주는 것. 비문증에 좋은 네 번째 방법은 폐, 우리 폐 기능을 좋게 하는 거, 우리 호흡 기능을 좋게 하는 거. 폐는 코로만 하는 게 아니라 피부로도 호흡하기 때문에 피부 호흡도 자주 하고 코로 호흡도 자주 하고 또 이런 호흡 기능을 좋게 하는 유산소 운동을 해서 신진대사 기능을 좋게 하는 것이 비문증 치료의 네 번째 방법입니다. 이 다섯 번째 설명하겠습니다.